제16장. 오늘 하루만. 우르릉거리며 거리를 지나가는 탱크. 마에타 홀리데이는 1년간 브리검 영 대학교에 다닌 끝에 학교를 그만두고 일자리를 찾기로 했다. 그녀는 볼룸 댄스 수업도 좋아했고 아메리카 원주민으로 구성된 인기 공연 그룹 레이맨인 세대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했다. 하지만 물리학 같은 수업들은 너무 어려웠다. 1974년 초 무렵 그녀는 솔트레이크시티에 거주하면서 교회 소유의 라디오 및 텔레비전 방송국인 KSL에서 안내원으로 일하고 있었다. 마에타는 데니스 벡이라는 귀환 선교사와 데이트도 했다. 그는 전해 9월 프로보에서 열린 무도회에서 마에타에게 자신을 소개했고 두 사람은 저녁 내내 함께 춤을 추었다. 그런 후 데니스는 마에타에게 함께 교회에 가자고 했다. 마에타는 당황스러웠다. BYU를 떠난 후로 그녀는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만큼 활동적으로 교회에 다니고 있지 않았다. 그렇지만 데니스의 권유를 받아들였고 그와 함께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즐거웠다. 그녀는 그 다음 주에도 교회에 가기로 했다. 머지않아 두 사람은 자주 데이트를 하고 있었다. 마에타는 데니스를 더 깊이 알아가면서 그의 선함과 성실함에 감탄했다. 그는 계명을 지키고 정기적으로 성전에 가는 활동적인 교회 회원이었다. 유타에서 태어난 그는 미국 북부의 북인디언 선교부에서 봉사했으며 그곳에서 자신이 가르친 아메리카 원주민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멕시코계 미국인이라는 자신의 유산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마에타는 그가 곁에 있을 때마다 편안하고 행복했다. 만난 지 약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데니스는 직접 수리하고 복원한 빨간색 낡은 픽업트럭을 타고 마에타를 찾아왔다. 두 사람은 드라이브를 나갔고 데니스는 새로 건축된 프로보 성전 앞에 주차한 뒤 마에타에게 청혼을 했다. 마에타는 10대 시절부터 결혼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었다. 하지만 데니스에게 청혼을 받자 부모님의 이혼이나 한두 번이 아닌 어머니의 재혼 대신 베나와 스펜서 블랙 그리고 그들이 보인 행복한 결혼 생활의 모범이 머릿속에 더 크게 다가왔다. 나도 행복할 수 있어. 마에타는 생각했다. 그렇게 그녀는 청혼을 승낙했다. 그해 여름인 6월 27일 마에타는 솔트레이크 성전에서 데니스의 맞은편에 무릎을 꿇었다. 그녀는 허리선이 높고 레이스 천을 덧대어 직접 만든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양쪽 벽에 마주 걸린 거울에는 부부의 모습이 끝없이 이어져 비쳐 보였다. 인봉실에는 그들과 함께 그녀의 위탁 부모인 베나와 스펜서 그리고 그들의 딸 루시가 함께 있었다. 베나는 마에타의 약혼 소식을 듣고 네가 자랑스럽구나 라고 말했다. 우린 네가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수많은 시간을 무릎 꿇고 기도했단다. 마에타는 데니스와 함께 제단 앞에 무릎을 꿇으며 베나가 그토록 열심히 기도해준 사실에 감사했다. 마에타는 기쁨으로 충만했다. 그녀는 데니스와 결혼하는 것이 올바른 결정임을 알았다. 얼마 뒤 마에타는 데니스를 어머니에게 소개하기 위해 애리조나로 차를 몰았다. 데니스를 만난 에벌린은 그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녀는 데니스의 유머 감각과 솔직함이 좋았고 그가 지혜의 말씀을 지키는 것도 마음에 들었다. 에벌린은 마에타에게 말했다. 좋은 사람이구나. 그녀는 딸의 선택을 인정해 주었다. 1974년 10월 5일 벨 스페포드는 침대에 누우면서 생각했다. 오늘 밤은 몸이 너무 피곤해.
그 주 초에 개최된 상호부조회 연례 대회에서 스펜서 W. 킴볼 회장은 그녀를 본부 상호부조회 회장직에서 해임했다. 솔트레이크 태버네클에 앉아있던 여성들이 일제히 헉하는 소리를 냈다. 큰 충격과 실망을 느낀 것이었다. 하지만 자신이 곧 해임될 것을 알았던 벨은 이 일을 기꺼이 주님의 뜻으로 받아들였다. 그러나 온갖 생각이 밀려오는 건 어쩔 수 없었다. 마치 이것도 잊으면 안 돼. 저것도 잊으면 안 돼. 하며 마음이 말을 하는 것 같았다. 그녀는 생각을 적어보려고 침대에서 일어나 종이에 글을 쓰기 시작했다. 그러고는 생각했다. 기억 속에 되짚어볼 영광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잠을 자려고 하는 거야? 그녀는 1945년 4월에 제1회장단이 에이미 브라운 라이먼을 대신해 자신을 상호부조회 지도자로 불렀을 때 자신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휩싸였던 일을 떠올렸다. 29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다른 어떤 본부 상호부조회 회장보다도 더 오래 그 자리에서 봉사했다. 그동안 그녀는 유방암을 앓고 남편과 딸의 죽음을 겪는 등 개인적으로 많은 시련을 겪었다. 하지만 그녀의 인도 속에서 상호부조회 조직은 제2차 세계대전의 희생자들을 보살피고 상호부조회 건물을 짓고 직장 여성을 위해 상호부조회 저녁 모임을 시작하고 학대 예방 및 자녀 입양 프로그램을 장려하고 기타 사회봉사를 통해 지역사회에 추가적인 지원을 했다. 그 후 벨과 본부 임원회는 더 많은 여성들이 상호부조회에 참여하도록 장려하기 위해 등록 절차를 변경하는 과정을 감독했다. 그때까지 여성들은 상호부조회에 들어가려면 등록을 한 뒤 매년 회비를 납부해야 했다. 이제 회비는 납부할 필요가 없었고 교회의 모든 여성은 18살이 되자마자 자동으로 상호부조회에 등록되었다. 벨은 이렇게 적었다. 바쁘고 부담도 크고 힘겨운 세월이었지만 내 능력으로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보람된 시간이었다. 주님은 그녀에게 선을 베풀어 주셨다. 많고 많은 경우에 그분께서는 내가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거나 방해가 되는 장애물을 제거할 수 있도록 내 머릿속에 아이디어를 심어주시고 내 입속에 할 말을 넣어주시기도 했다. 그녀의 후임자인 바버라 비 스미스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미래로 상호부조회를 인도하는 과정에서 그와 똑같은 신성한 도움이 필요할 것이었다. 벨이 본부 회장으로 있던 마지막 몇 년 동안 젊고 나이든 많은 여성이 전통적인 성 역할에 의문을 제기하고 여성에 대한 불공평하고 불평등한 처우에 반대하면서 미국의 여성 권리 운동이 추진력을 얻었다. 다른 나라들에서도 입법과 관련된 유사한 노력이 행해지자 미국 의회는 1972년에 남녀평등 헌법 수정안을 통과시켰다. 이 수정안의 목적은 여성의 동등한 법적 권리가 구체적으로 포함되도록 미국 헌법을 개정하는 것이었다. 이제 미국 대중은 수정안의 미래에 대해 논쟁을 벌이고 있었다. 미국 주들의 4분의 3이 이를 승인한다면 그것은 국법이 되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수정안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법제도 내성 불평등을 해소할 좋은 방책으로 보였다. 그러나 많은 교회 회원을 포함한 그 밖의 다른 사람들은 그런 확신이 없었다. 벨은 최근 뉴욕시의 비즈니스 전문가 그룹을 대상으로 한 연설에서 수정안과 떠오르는 여성운동에 대해 자신의 견해를 밝혔다. 그녀는 여성들은 지지받을 가치가 있는 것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동일 노동, 동일 임금, 공정한 고용 관행 등을 예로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성 운동이 아내, 어머니, 주부의 역할을 약화시킬 것을 우려했다. 그녀는 여성의 법적 권리에 대한 변화는 헌법을 개정함으로써가 아니라 지방, 주, 연방 정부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벨은 밤늦도록 깨어서 오랜 기간 본부 상호부조회 회장으로 봉사했던 일을 회상하면서 자신의 책임이 새로운 회장에게 맡겨졌다는 사실에 감사와 함께 안도, 기쁨을 느꼈다. 그녀는 이렇게 적었다. 나의 미래와 내가 사랑하는 상호부조회의 미래에 대해 영혼의 평안을 느낀다. 그리고 미래는 밝다는 생각이 든다. 그녀는 이 평안과 함께 마침내 잠을 잘 준비가 되었다. 그녀는 이렇게 적었다. 오늘 밤에는 휴식을 취할 거야. 내 마음엔 모든 것이 잘 되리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이 무렵 가나 케이프 코스트의 빌리 존슨은 현지의 한 종교신문 일면에 역대 교회 회장들의 사진과 이름이 실린 것을 보게 되었다. 사진 옆에는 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을 비하하는 기사들이 있었다. 분명 그 신문은 늘어나는 빌리의 신도들에게 의심을 심어주려 하고 있었다. 빌리와 그의 동료 신자들은 이전에도 회복된 복음에 대한 신앙 때문에 여러 차례 비난을 받았다. 어떤 사람들은 젊은 시절에 종교를 버렸다며 빌리에게 야유를 보냈다. 그들은 성도들이 조셉 스미스를 숭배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했다. 이 교회에서는 흑인 남성은 누구도 신권을 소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지적하며 빌리와 그의 추종자들이 시간을 낭비한다고 조롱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런 공격 속에서 계속 충실하기는 어려웠다. 1년 전 신도들은 수년이 지나도록 자신들에게 침례를 주러 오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에 좌절했다. 빌리는 즉시 신도들에게 금식과 기도에 동참할 것을 요청했다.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서 머지않아 가나의 선교사들이 들어올 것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기도 했다. 그런 느낌이 있었기에 신도들은 안심했지만 박해는 멈추지 않았다. 어떤 신도들은 선지자들을 비판하는 신문을 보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걱정이 되었다. 빌리는 그들과 함께 기도하며 신문에 신경 쓰지 말 것을 촉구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신문은 그냥 갖다 버리세요. 하지만 빌리도 마음이 강하지는 못했다. 어느 날 밤 그는 집회소에 가서 다음과 같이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이 교회가 오늘날 지상에 있는 참된 교회임을 믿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에 대해 간증하기 위해 더 많은 힘과 확증이 필요합니다. 그는 주님께 자신에게 나타나 주시기를 간청했다. 그러다가 잠이 들었고 꿈속에서 빛이 가득한 솔트레이크 성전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곧 성전이 그를 감쌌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 존슨, 나의 교회에 대한 신앙을 잃지 말아라. 내가 믿든 믿지 않든 이 교회는 오늘날 지상에 있는 나의 참된 교회란다. 꿈에서 깨어난 빌리는 더 이상 박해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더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후로 빌리는 누군가에게서 교회를 비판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신앙이 더욱 강해지는 느낌이 들었으며 동료 신자들을 강화하기 위해 힘썼다. 그는 이렇게 간증했다. 교회가 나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입니다. 1974년 한국 서울에서는 황근옥이 송주건 원장직을 사임한 지 5년 만에 소녀들을 돌볼 새 보육원을 열었다. 이제 그녀는 17명의 소녀들을 돌보았는데 그중 몇몇은 후기 성도였다. 또한 그녀는 텐더 애플즈 재단을 통해 다른 고아들이 입양 가정을 찾도록 돕기도 했다. 텐더 애플즈 재단은 소년 보육원을 비롯해 여러 아동단체를 지원했다. 또한 근옥은 어려운 처지에 있는 한국의 아이들 중 나이가 가장 어린 아이들을 교육하기 위해 유치원을 열었다. 텐더 애플즈는 예전 보육원의 노래 그룹보다 인원은 적었지만 여전히 텔레비전에서 공연을 하고 음악회를 열었다. 소녀들은 바쁘게 생활했고 근옥은 소녀들이 자신과 함께하는 생활을 편안하게 느끼도록 배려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 밤에는 소녀들을 모아 가정의 밤을 했다. 지방부 상호부조회 회장이었던 근옥은 소녀들을 돌보지 않을 때는 지방부의 여성들에게 성역을 행했다. 그녀는 부름을 행하면서 새로 부름받은 한국 선교부 회장인 유진 틸과 연락하게 되었다. 틸 회장은 서울에 번창하는 스테이크와 종교교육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한국인이 여전히 교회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점을 우려했다. 사실 그는 한국인 중 교회의 정식 명칭을 아는 사람이 10%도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터였다. 교회를 아는 사람들도 대개 교회를 좋게 평가하지 않았다. 더욱이 정부는 한국에 허용하는 미국인 선교사의 수를 제한하고 있었다. 하지만 틸 회장이 한국 관리들에게 교회의 중심이 가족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정부는 선교 사업에 대한 제한을 완화할 수도 있을 것이었다. 어느 날 그는 근옥에게 도움을 청했다. 선교부에서는 이미 몇몇 장로들이 사람들을 가르칠 때 음악을 곁들이고 있었다. 오즈먼드 가족처럼 그들도 대중음악이 회복된 복음에 대한 메시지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고 믿었다. 1년 전 오즈먼드 가족은 그들이 몇 년에 걸쳐 만든 야심찬 록 음반인 더 플랜 계획을 발표했다. 이 음반은 음악적인 면에서는 당시 인기 밴드들이 내놓은 다른 음반들과 다르지 않게 들렸다. 그러나 오즈먼드 형제들은 전세에서 승영에 이르는 구원의 계획의 모든 단계를 노래로 만들기 위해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었다. 비평가들은 후기 성도들의 주제를 노래한다는 이유로 이 음반을 묵살했지만 거기에 담긴 복음 중심 메시지는 북미, 유럽, 호주의 많은 젊은이들에게 전해졌다. 그에 비해 한국 선교사들의 음악적 노력은 미미한 정도였지만 그들도 목표는 같았다. 이 선교사 그룹에서는 리더인 랜디 데븐포트 장로가 그룹의 대부분 원곡들을 쓰고 맥 윌버그 장로가 편곡을 했다. 그들은 스스로를 뉴 호라이즌이라고 불렀다. 이 그룹의 잠재력을 알아본 틸 회장은 근옥에게 텐더 애플즈가 성탄절 음악회를 할 때 뉴 호라이즌도 함께 공연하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근옥은 텐더 애플즈가 회복된 복음을 나누게 하는 것이 가치 있는 일이라고 여겼으므로 그룹의 공동 창립자인 스탠리 브론슨과 상의한 후 그 요청을 받아들였다. 성탄절 음악회는 큰 성공을 거두었고 모두들 뉴 호라이즌과 텐더 애플즈가 잘 어울린다고 말했다. 그들은 함께 전국을 순회하기 시작했고 텔레비전과 라디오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시청자와 청취자를 만났다. 텐더 애플즈는 특히 군사기지에서 인기가 많았다. 그곳의 많은 청중이 미국에 있는 자신의 아이들을 떠올렸다.
반면 뉴 호라이즌의 장로들은 한국인 청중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는데 사람들은 미국인 공연자들이 한국어로 말하고 노래하는 모습을 좋아했다. 이 두 그룹은 함께 음반을 녹음하기 시작했다. 그녹은 한때 자신의 신앙을 숨겨야 했던 때가 있었지만 이제 텐더 애플즈와 뉴 호라이즌은 모든 공연과 인터뷰에서 교회의 이름을 밝혔다. 음악회를 할 때는 사람들에게 교회를 더 많이 알리기 위해 전임 선교사들이 참석했다. 선교사들은 가가호호 전도를 할 때면 더 많이 환영을 받았으며 구도자들은 음악회나 음반에서 교회의 이름을 보았다고 말했다. 어떤 곳의 선교사들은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들으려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올 수 있도록 공공장소에서 음악회를 준비하기도 했다. 텐더 애플즈와 뉴 호라이즌이 인기를 끌자 틸 회장은 설문조사를 해보았다. 그 결과 이제 서울과 그 인근에 사는 주민들이 10명 중 8명꼴로 교회에 대해 들어본 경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 대부분이 교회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인상을 갖게 됐다는 점이었다. 뉴 호라이즌과 텐더 애플즈는 출신 배경과 문화는 서로 판이했지만 한 곡 한 곡의 노래로 복음을 전하는 데 함께 힘을 보탰다. 1975년 4월 헨리와 잉아 부르크하트는 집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다. 그들은 제1회장단의 초청으로 연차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독일 민주공화국에서 유타로 와 있었다. 이 여행은 국경과 국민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나라에 살고 있는 후기 성도 부부에게는 흔치 않은 기회였다. 헨리가 솔트레이크시티에 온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다. 조셉 필딩 스미스 회장과 그의 보좌들은 4년 전 그와 잉아를 연차대회에 초대했었다. 제1회장단은 동독 관리들이 이 초청장을 읽게 되리란 것을 염두에 두고 세계평화, 보편적 형제, 그리고 그 외에 동독이 공언하는 이상에 대한 희망을 존중하는 태도로 글을 적었다. 정부는 헨리의 여행 요청을 승인했고 그는 1972년 연차 대회에 참석했다. 당시 동독은 부부가 함께 출국하는 것을 허용하면 두 사람이 모두 돌아오지 않을 것을 우려하여 잉아가 함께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후 2년 동안은 드레스덴 선교부 회장단에 있던 헨리의 두 보좌가 모두 각각 배우자와 함께 연차 대회에 가는 것에 대한 허가를 받았다. 그런 까닭에 부르크하트 부부는 다음번에 잉아가 비자를 신청하면 정부 관리들이 승인해 줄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이 1975년 연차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신청서를 제출했을 때 잉아의 요청은 다시 거절되었다. 잉아가 곤경에 처한 것을 알게 된 솔트레이크시티의 교회 지도자들은 성전에서 그녀를 위해 특별 기도를 드렸다. 그런 후 헨리와 잉아가 그 결정에 탄원하자 정부는 별다른 문제 없이 비자를 승인해 주었다. 대회에 참석하는 것은 특별한 경험이었다. 스펜서 W. 킴볼은 교회 회장이 된 뒤 세 번째로 연차 대회를 열었다. 그의 메시지는 전 세계의 후기 성도들을 위한 것이었다. 이제 전 세계에 거의 700개의 스테이크와 150개의 선교부가 있었고 그는 지난 1년 동안 남미와 유럽에서 열린 지역 연차 대회에서 성도들을 만났다.
또한 워싱턴 DC에서 성전을 헌납했고 브라질 상파울루에 새로운 성전을 건축한다는 사실을 발표했으며 멕시코시티의 성전을 건립하기 위해 계획을 시작했다. 그는 성도들을 만나면 복음을 나누는 일에서 걸음의 폭을 넓히도록, 즉 더 큰 노력을 기울이도록 자주 격려했다. 이제 그는 연차 대회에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며 도덕적인 생활을 촉구했다. 그는 외설물과 낙태를 규탄했다. 최근 미국에서는 낙태가 합법으로 인정된 터였다. 또한 성도들에게 채소밭을 가꾸고 복음을 나누며 자국의 교회를 세우도록 격려했다. 이스라엘의 집합은 먼 나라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고국에 남을 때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헨리와 잉아가 교회에서 경험한 사실로 인해 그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20년 전 그들은 스위스 성전에서 임봉된 후 동독으로 돌아가기로 함으로써 자유롭게 종교 생활을 하고 정기적으로 성전에 참석할 기회를 희생했었다. 그러나 그들의 모범과 지도력은 동독뿐 아니라 헨리와 다른 동독 교회 지도자들이 정기적으로 방문했던 인근 헝가리, 폴란드, 체코슬로바키아에서도 성도들의 집합에 도움이 되었다. 헨리는 귀국을 앞두고 교회가 동독 정부와 겪는 어려움에 관해 킴볼 회장과 이야기를 나눴다. 킴볼 회장은 교회가 정치적 협상을 통해 그곳에서 지위를 향상할 가능성에 대해 회의적이었다. 그는 헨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동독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싶다면 형제님 자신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형제님은 공산주의자들과 친구가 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유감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형제님의 관점과 태도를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선지자의 제안에 헨리는 무척 놀랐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싶었다. 회장님은 공산주의자들을 모르십니다. 그들과는 좋은 관계를 쌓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종교에 적대적입니다. 그는 당국이 여러 번 자신을 괴롭히고 감옥에 집어넣으려 한 사실을 떠올렸다. 그들과 친구가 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혐오스러웠다. 전쟁으로 황폐해진 베트남의 어느 화창한 일요일, 420 지부의 회장인 응우엔 반테는 현지 집회소로 사용되는 프랑스식 저택의 정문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곧바로 지부 회원들이 그를 에워쌌다. 그들의 얼굴에는 좌절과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 태 회장님, 태 회장님, 그들은 소리쳤다. 무슨 소식 없으세요? 소식이 있기는 했지만 지부 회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는 알 수 없었다. 태가 예배실 문으로 걸어가자 성도들이 그를 따라가며 큰 소리로 더 많은 것을 질문했다. 태는 대답은 하지 않고 사람들의 등을 토닥이며 그들과 악수를 나눴다. 상호부조회 회장이자 베트남어판 몰몬경 번역의 주역이었던 콩톤 누뚜엉비가 그의 팔을 잡았다. 어떤 권고를 주실 건가요, 태 회장님? 그녀가 물었다. 자매님들에게 뭐라고 전할까요? 들어오세요, 비 자매님. 태가 말했다. 성찬식이 끝난 후에 제가 아는 것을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침착해달라고 요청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에 대해 답을 드리겠습니다.
베트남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분단된 나라였다. 처음에 분쟁이 일어난 것은 제2차 세계대전 직후 베트남군이 19세기 말부터 베트남을 지배했던 프랑스 식민 통치자들을 축출하면서였다. 남베트남의 경쟁 정당들이 공산주의 통치에 저항하자 그 지역에는 치열한 게릴라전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미군은 거의 10년 동안 남베트남 편에서 싸웠지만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면서 이 분쟁에 대한 미국 내 여론이 악화되었다. 결국 미국은 점차 전쟁에서 철수하게 되었다. 이제 북베트남군이 남부 수도인 사이공에 접근하고 있었고 남은 미국인들은 모두 떠나고 있었다. 북베트남군이 들어오면서 사이공 지부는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다. 마지막 후기 성도 선교사가 베트남을 떠나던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지부에는 매달 새로운 회원들이 들어왔고 200명이 넘는 베트남 성도들이 미국에서 온 교회 회원들과 함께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렸다. 이제 베트남 성도들은 미국인 성도들과의 공동 모임을 빌미로 북베트남 사람들이 자신들을 응징할 것이 두려웠다. 교회의 일부 회원들은 이미 사방으로 흩어졌으며 그들 중 상당수는 베트남을 탈출하기 위해 공군 기지에 모여있던 무리에 합류했다. 태가 예배실에 들어가 앞쪽 자리에 앉아 포격 소리가 들렸다. 중간중간 무서울 정도로 가까운 곳에서 폭발음이 들리기도 했다. 순간 그는 그 상황이 몹시 모순되게 느껴졌다. 전쟁으로 베트남에 미군이 들어왔고 그들은 태와 수많은 베트남 성도들에게 회복된 복음을 전해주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그 전쟁이 지부를 해체하고 있었다. 그는 마치 이 작은 지부의 끝을 알리는 장례식에 참석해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모임에는 125명가량의 지부 회원이 참석해 있었다. 태는 자리에서 일어나 연단으로 다가갔다. 회원들은 불안해하는 얼굴이었고 많은 이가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도 감정이 북받쳤지만 침착함을 잃지 않고 성찬식을 시작했다. 성도들은 성도들아 두려울 것 없다를 부르고 성찬을 취했다. 그런 다음 태는 자신의 간증을 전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권유했다. 그러나 성도들이 일어서서 간증을 나누는 동안 태는 그들의 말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성도들은 이 위기의 순간에 그를 의지하고 있었고 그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다. 모임이 끝난 후 태는 성도들에게 미국 대사관이 교회 회원과 침례를 준비하고 있는 모든 사람을 기꺼이 대피시키려 한다는 사실을 알렸다. 그러나 교회 회원이 아닌 가족을 둔 성도들은 사랑하는 이들을 두고 떠나거나 베트남에 남아야 했다. 그 소식에 일부 성도들이 괴로워하며 울부짖었다. 제 가족은 어쩌고요? 가족 없이는 떠날 수 없어요. 그들은 말했다. 태는 지부 회원들의 도움을 받아 어떤 성도들이 먼저 떠날지가 파악된 대피 명단을 작성했다. 대사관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그 명단에는 지부 회원들의 비회원 가족과 친구들도 수십 명이 포함되었고 태의 아내 리엔과 그들의 어린 세 자녀도 이름이 올라가 있었다. 지부 회원들은 태가 다른 사람들을 대피시키는데 전념할 수 있도록 그의 가족을 즉시 대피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다. 지부 회장으로서 태는 맨 마지막에 떠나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느꼈다. 몇 시간 뒤 리엔과 아이들은 그녀의 어머니와 자매들과 함께 비행기를 타고 사이공을 떠났다.
그런데 바로 다음 날 북베트남군이 사이공 공항을 폭격해 활주로가 파손되어 군수송기가 착륙할 수 없게 되었다. 그 후 48시간 동안은 헬리콥터가 남아있는 미국인들과 그들이 태울 수 있는 모든 베트남 난민들을 대피시켰다. 태는 자신과 아직 도시에 남아있는 다른 성도들을 위한 탈출구를 찾고자 서둘러 미국 대사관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그가 도착했을 때 대사관 건물은 불타고 있었고 연기가 하늘을 뒤덮고 있었다. 밖에는 소방관과 군중이 모여 있었지만 대사관 자체는 텅 비어 있었다. 미국인들은 이미 사이공을 떠난 뒤였다. 태와 동료 성도인 짬 반 응이아는 나머지 지부 회원들의 탈출을 돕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국제적십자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 오토바이에 올라탔다. 그러나 그들은 곧 공포에 질려 일방통행로를 달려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맞닥뜨렸다. 커다란 총이 장착된 탱크가 그들을 향해 돌진하고 있었다. 응이아는 도로 밖으로 오토바이를 몰았고 그와 태는 도랑으로 기어들어가 몸을 숨겼다. 탱크가 우르릉거리며 그들 옆을 지나가자 땅이 흔들렸다. 사이공은 이제 북베트남의 손에 들어가 있었다. 일주일이 지난 1975년 5월 어느 날, 레미리엔은 미국 서부 해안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인근의 한 군사기지에 다다라 혼잡한 버스에서 내렸다. 그녀 앞에는 베트남에서 온 1만 8천 명의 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거대한 천막촌이 펼쳐져 있었다. 풀과 모래가 땅을 뒤덮은 가운데 지평선에는 드문드문 나무가 서 있었다. 아이들은 커다란 군복상의를 입고 돌아다녔고 어른들은 웃음기 없는 얼굴로 하루를 보냈다. 어머니와 자매들이 함께 있었지만 리엔은 미아가 된 기분이었다. 그녀는 기지로 가는 동안 메스꺼움을 느꼈다. 돈도 없었고 영어도 거의 못했다. 게다가 베트남에 있는 남편의 소식을 기다리는 동안 세 자녀를 돌보아야 했다. 기지에서 보낸 첫날, 리엔과 420 지부의 다른 회원들 주로 여성은 자원봉사자들의 환영을 받았다. 그들은 캘리포니아 현지 스테이크의 회원임을 나타내는 배지를 달고 있었다. 단정한 차림을 한 여성이 자신을 스테이크 상호부조회 회장인 도러시 헐리라고 소개했다. 그녀와 스테이크의 다른 자원봉사자들은 난민 성도들에게 음식과 의복, 의약품을 나누어주고 그들을 가정복음 교육구역으로 조직하고 초등회와 상호부조회 조직을 마련하기 위해 그곳에 나와 있었다. 리엔의 눈에는 상호부조회 자매들이 천사로 보였다. 420 지부 회원들은 기지를 둘러보며 오후를 보냈다. 리엔과 그녀의 가족이 식당, 적십자 간이 건물, 5개 화장실을 안내받는 동안 발밑에 자갈이 자박자박 소리를 냈다. 리엔은 오후 내내 기지를 둘러보느라 몸이 피곤했다. 그녀의 몸무게는 40kg도 되지 않았고 몸이 너무 약해진 나머지 어린 딸 린에게 줄 젖도 나오지 않았다. 그날 밤 리엔은 아이들을 편안하게 해주려고 최선을 다했다. 기지에서는 그녀에게 간이침대 하나만 주었고 담요는 없었다. 그녀의 아들인 부하 후이가 간신히 간이침대에 몸을 구겨 누웠고 아기는 리엔이 시트와 고무줄로 만든 해먹에서 잠을 잤다. 누울 곳이 없었던 리엔은 간이침대 끝에 앉아 천막 기둥에 기댄 채 잠을 청했다. 밤은 추웠고 차가운 공기는 가뜩이나 나빠진 몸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 곧 그녀는 결핵을 진단받았다. 그런데도 리엔은 아기에게 줄 작은 분유 6병을 받고 아들들을 먹이느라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났다.
식사 시간이면 식당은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다. 그녀는 딸을 품에 안은 채 두 아들이 접시에 음식을 담아 오는 것을 도와주었다. 그리고 아이들이 밥을 다 먹은 후에야 다시 식당으로 가서 자신의 음식을 가지고 왔다. 다른 아이들이 굶주린 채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면 리엔은 마음이 아팠다. 식당에서 배급되는 음식은 순식간에 동이 났으므로 리엔은 아이들이 배를 채울 수 있도록 그들에게 자기 음식을 건네곤 했다. 그러면 다른 이들이 자신들의 당근과 브로콜리를 그녀에게 나누어 주었다. 리엔은 자신이 시련을 견뎌내면 남편도 시련을 견뎌낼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남편이 강건함을 잃지 않도록 끊임없이 기도했다. 그녀는 사이공을 떠난 후로 남편의 소식을 전혀 듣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가 그곳에 도착한 지 몇 주가 지났을 때 70인 제1평의회의 에이시어도어 터틀 장로가 기지에 와서 스펜서 W. 킴볼 회장이 개인적으로 보낸 메시지를 리엔에게 전했다. 킴볼 회장은 그녀가 기지에 도착하기 직전에 그곳을 방문하여 난민들을 만난 터였다. 선지자의 메시지는 다음과 같았다. 저는 자매님의 남편이 보호받을 것이며 여러분이 주님께서 정하신 때에 가족으로 재회하게 될 것을 간증합니다. 이제 리엔은 매일 아침 우는 아기를 안고 달랠 때면 울음이 새어나왔다. 그녀는 주님께 간청했다. 제발 오늘 하루만 견디게 해주세요.